여러분들 반갑. 아 더워. 아 더워. 아 더워 진짜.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? 제 인생 어떻게 살아가지? 뭐야? 식탁 깨졌어. 오늘 먹어볼 음식은 뭐냐면요 여러분들, 이거 좀 진한 거긴 한데
페리카나 치킨이
뭐야, 개가벼워. <laughs> 꼬들목 치킨이랍니다. 오호, 근데 이거 느낌이 너무 가벼운데? 근데 양이 어, 이거 먹고 배고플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시켰냐면 그냥 소리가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소리가 좋을 것 같아서 시켰어요. 양이 너무 없는데? 이렇게 해도 작아 보이네. 아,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요, 이 꼬들목 한 개에 육천 원인데 치즈볼, 그리고 뭐 여기 소스가 이렇게 두 개가 오는데 뭐 이렇게까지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이게 여러분들 목으로 만든 치킨이래요. 목. 그니까 목. 소스를 많이 주는 거 보니까 느끼하다는 소린가? 호호 호호 호호. 이거 소스예요? <laughs> 왜 이렇게 까맣게 나와? 그리고 여러분들 페리카나는 양념 아니겠습니까? 양념? 근데 나 페리카나 양념치킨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한번 먹어볼 건데 뭔가 잘못 시킨 것 같아. 그래도 소리만 좋으면 되니까. 그리고 여기 치킨, 치킨무가 빠질 수 없지 또. 아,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뭔가 불닭볶음면이 필요해 보이는데? 아, 벌써 머리 자를 때가 됐나? 하... 안녕. 이게 여러분들 목으로 만든 치킨이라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저번에 이자카야인가 가가지고 목으로 만든 튀김 요리를 한번 먹어보긴 했거든요. 근데 그건 약간 강정 느낌이었었는데 이건 뭐 어떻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각 부위 중에서도 목, 목, 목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맛있는데요? 치즈볼. 페리카나 치즈볼은 육십 개 치킨 치즈볼이랑 좀 맛이 비슷한데요?
음, 치즈볼 괜찮다. 치즈볼 맛있다. 치즈볼, 치즈볼, 치즈볼. 이번엔 양념. 아, 아, 다 떨어져. 아. 다음에는 여기 매운 소스. 어, 이거 진짜 매워 보이는데? 그쵸? 아니 근데 난 진짜 괜찮은데요? 저는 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여러분들 튀김옷 좋아하고 닭 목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튀김옷이 많은 걸 좋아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튀김옷이 좀 두껍고 두꺼운데 약간 순살치킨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저는 튀김옷도 좋아하고 닭 목살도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닭 목살이 원래 좀 쫄깃쫄깃하고 어, 살은 별로 없지만 약간 감질맛 나는 느낌이랄까? 근데 약간 목처럼 안 느껴지고 그냥 순살치킨 먹는 것 같아요. 아. 음, 치즈볼 맛있다. 근데 이게 하나에 육천 원인 거를 감안해보면은 가성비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만 이천 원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아, not bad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닭 목살이 그렇게 조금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. 은근히 살도 많아요. 바삭도 하고. 이건 진짜 맥주 안주인데? 그러고 보니까 맥주 안주네. 이거 맥주 안주로는 추천드립니다. 맥주 안주로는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어, 여러분들 그리고 혹시 드시고 싶으신 거나 아니면 먹고 싶었던 거 뿅, 뭐, 이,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튀김 옷처럼 보이지만 튀김 옷이에요. 제가 어느 리뷰에서 봤거든요. 어느 리뷰에서 닭껍질 튀김 상위 호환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느낌은 아니에요. 주관적인 생각으로 저는 그냥 순살 치킨 먹는 것 같아요. 살도 은은하게 있고, 은은? 살보다는 그래도 튀김옷이 좀 많다 보니까 확실히 기름진 느낌은 있네요. 근데 육천 원에 이 정도 맥주 안주다? 저는 무조건 사 먹습니다. 저는. 저는 어, 어, 오. 씹는 소리 한번 지대로 들려드려 볼게요. 그리고 튀김옷 자체는 그냥 후라이드, 일반적인 후라이드. 일 인 일 닭 하는 사람으로서 이쯤 먹으니까 좀 물리긴 하네요. 확실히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지 좀 물리긴 합니다. 음. 아, 미안. 아, 한 입도 안 주고 있었네? 빨리 먹어. 아... 어, 어. 어때? 살 은근히 많지? 어, 근데 소리는, 씹는 소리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거 치킨무 없으면 좀 힘들겠다. 치킨무 이거 꼭 시키십시오. 저는 집에 있는 치킨무 그냥 먹은 건데 이거 드실 때 치킨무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물려. 이렇게 남았는데 뭐 먹을래? 아까 치킨 먹었으니까 치즈볼? 그래, 치즈볼 한 입 줄게. 자, 아... 잠깐만, 잠깐 이것만 씹고 말해. 어때? 치즈볼 맛있지? 치즈볼 괜찮은 것 같지? 너가 생각해도 그래.
아, 물린. 냠, 냠, 냠. 아, 녹화 중이요. 여러분, <coughs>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는데요. 전체적인 느낌이 어떤 소감이냐면 그냥 순살치킨 먹는 느낌인데 좀 노랑통닭 하위호환 느낌이에요. 진짜 진짜로 딱 노랑통닭 하위호환. 치킨 맛도 그 옛날 후라이드 치킨, 그 페리카나 후라이드 치킨 있죠? 그 맛이고, 근데 일단 장점이 좀 싸고 그리고 맥주 안주로 괜찮을 것 같고 씹는 식감이 좋다. 단점은 느끼하고 좀 기름기가 많아서 많이 먹지는 못할 것 같은. 뭐야 저거? 맛은 있었어. 어, 맛은 있었어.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. 안녕. 의외로 맛있네 이거.